안녕하세요, 앵글러진입니다. 자, 오늘은 물 앞이 아니라 낚시샵에 먼저 서 있는데요. 오늘 제가 온 이유는 고삼저수지에 와 있는데 이 고삼저수지에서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쇼핑하고 이 또 왓서피싱이라는 곳인데 대표님께서 굉장히 고삼저수지에 대해서 굉장히 빠삭합니다. 그리고 물이 빠졌을 때 지형 같은 사진도 샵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런 거 보면서 오늘 어떻게 낚시를 풀어 나갈지 한번 생각을 정리하러 왔는데요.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저희 왓서피싱 대표님이신데 오늘 제가 아마 봄이라서 좀 일단 제 생각에 커버 낚시가 좋지 않을까 싶어서 또 고삼저수지 오늘 만수이잖아요.
음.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 혹시 좀 그래도 조언 같은 것 좀 가능할지 아니면 네.
아, 뭐 이게 지금 이제 시즌이 시작이 됐는데 수온이 이제는 한 10도 정도 이제 금방 올라왔어요. 올라오다 보니까 10도 정도부터는 그 산란을 의식한 pre-spawn에 접어든 배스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물꼬를 따라서 이제 shallow까지 올라와가지고 한번 사냥을 하고 빠지고를 반복하다가 그 근처에 있는 플랫이 있거나 그 근처에 커버들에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침 저녁에 좀 피딩 타임에 좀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수온이 제일 많이 표층 수온이 올라오는 한 두세 시쯤 그럴 때 이제 수몰나무를 찾는데, 뭐 깊은 곳은 본류권은 이렇게 능선 옆에 살짝 홈통이 있는 곳에 있는 수몰나무라든가 아니면은 최상류 그 위에서부터 지도 보면은 지류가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 그런 곳에 있는 물골 옆에 있는 수몰나무라든가 그런 곳들 찾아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네네.
이건 뭐 여기뿐만 아니라 어딜 가나 지금 시기에는 통용되는 얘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도 간단하게 필요한 것 좀 챙겨가지고 바로 한번 빨리 낚시 가고 싶은데 오늘 좀 늦게 도착했거든요. 이제 저녁 피딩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또 보시면 이런 데도 있거든요. 이렇게 물 빠졌을 때 다 그 사진 찍어주셔가지고 네. 지금은 이제 만수이 또 커버 낚시를 할 거여서 그나마 좀 이제 완전 필요성이 살짝 부족하지만 이제 좀 더 보팅 낚시했을 때 엄청 좋을 것 같거든요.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필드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전에 월한 사장님께서 힌트를 주셨죠. 채널과 만나는 조그만 농수로, 아니 채널과 만나는 조그만 수로권, 수심이 얕은 커버 지역 왔는데 이곳에서 일단은 좀 부피가 어느 정도 큰 감이 있지만 러버 지그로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 커버가 저를 부르네요. 가시죠.
한 입에 꼴딱 삼켜줬거든요. 훅도 이상적인 방향에 박혔습니다. 배스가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커버에 붙어있다는 증거겠죠. 제대로 하면 더 멋진 녀석 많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공략한 곳이 보시면 일반적으로는 낚시가 거의 지나가기 좋은 스팟이거든요. 카본 라인으로 공략도 힘들고, 그리고 또 앞에 이런 전신줄도 있어서 캐스팅하기 힘든 그런 스몰 나무에서 한 마리 나왔거든요. 앞으로 이쪽 라인 따라서 비슷한 포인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속 공략해 보겠습니다. 고삼저수지처럼 pressure를 많이 받은 곳은 커버에 넣고 바로 러버 지그로 바로 떨어뜨리기보다는 이제 최대한 나무에 걸친 다음에 부드럽게 shaking 액션을 천천히 주면서 떨어뜨리고 있거든요. 또 스네이크로의 집게가 floating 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반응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런 특징을 활용해서 지금 커버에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천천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왔어요. 아, 작다 작다. 내려가면서 또 바이트 받았는데 그냥 떨어뜨렸으면 바이트 못 받았을 개체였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작아도 바로 반응을 해줍니다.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커버가 고삼저수지는 아무래도 렌탈 보트가 굉장히 발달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낚시 잘하시는 분도 원체 많이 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보트에 <laughs> pressure가 잘 받지 못하는 저는 좌대 주변에는 보트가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포인트 위주로 한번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썸네일 나왔다! 커버 속에서 깊숙이 박혀있던 초본 배스를 멋진 배스 한 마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액션 같은 경우에는 커버에 걸쳐놓고, 스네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floating 타입이기 때문에 이 러버 지그의 자세도 좀 잘 잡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커버에 딱 들어갔었을 때 이렇게 웜이 처지는 게 아니라 솔트가 가득 찬 웜 같은 경우에는 무겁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축 처지겠지만, 스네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하면서도 floating 타입이기 때문에 커버에서 이렇게 수평 자세를 유지를 잘 시켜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계심 많은 빅 배스들도 한 번씩 이제 제대로 먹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12시 방향 제대로 박힌 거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그 증거입니다. 자, 고삼지 커버는 스네이크로입니다. 보통 커버 낚시를 하실 때는 뭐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또 이렇게 만수위가 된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커버가 너무 많아서 어느 커버를 공략해야 될지 좀 다 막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럴 때 추천드린 거는 이제 바로 첫 번째 바로 상류 지역. 왜냐면 이제 상류 지역에 이제 봄이 되면서 베이트 피시들도 이제 연안가로 많이 몰린 시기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육안으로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구간이 상류 지역의 커버거든요. 자, 그러면 상류 지역 커버가 그렇게 많은데 또 어디를 공략해야 되냐? 오늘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오늘 저수지를 한 바퀴 쭉 둘러봤습니다. 상류 쪽 물고가 만나는 커버 딱 둘러봤는데 제가 첫 번째로 만난 거 물색 그리고 베이트 피시거든요. 어느 정도 탁한 물색을 지니면서 물속에 베이트 피시의 유무를 확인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지금 카메라가 솔직히 막 좋은 카메라가 아니어서 잘 찍히진 않지만 물속에 반짝반짝하는 조그마한 살치라든지 피레미, 빙어 같은 베이트 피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제 어떻게 보면 탁한 물색 속에 커버에 숨어서 그런 베이트 피시 무리를 공격하기 좋은 그런 여건이 좋은 그 여건이 갖춰진 커버를 일단 가장 첫 번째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시간 때부터 잠깐 고삼저수지에 와서 이제 커버 낚시를 해봤는데요. 사실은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금 꽃샘추위가 이틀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어렵게든 배스는 만나긴 했지만 솔직히 좀 많이 놓치기도 하고요. 제가 원했던 그림이 100%는 안 나온 것 같아서 조만간에 좀 날씨 좋은 날 잠깐이라도 와서 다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끝내고 고산지 배스 기다려라. 아이고, 집에 갑시다. 좋았어. 오늘 굉장히 어렵네요. 날씨도 비도 오고 바람도 부는데 일반적인 브러쉬 라인이 아니라 채널과 만나는 혹은 drop-off에 만나는 그런 곳에 집중적으로 공략 중인데 사이즈는 뭐 귀엽지만 또 생각한 대로 나와준 멋있는 배스입니다. 굉장히 기분 좋네요.
왔어. 작지만 또 똑같은 패턴이 나와준 멋진 고삼지 배스입니다. 자, 그렇지. 으샤샤. 메인 채널과 만나는 수중섬 같은 커버입니다. 러버 지그를 천천히 상층부터 하층까지 내린 순간 어느 정도 무거워지는 묵직한 느낌을 받아서 바로 훅 세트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멋진 개대갈 배싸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스네이크로입니다. <laughs>